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5장 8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할 때 여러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소식을 들었다. 이스라엘 임금이 옷을 찢었다는 것이었다. 그는 임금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다. 임금님은 왜 옷을 찢으셨습니까? 그 사람 나한테 오라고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예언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해 주겠습니다. 나아만은 자기 말과 전투수레를 거느리고 와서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섰다. 엘리사는 그에게 심부름꾼을 보내 말했다. 가서 요르단강에 7번 몸을 씻으세요. 그러면 장군님의 살이 나아서 깨끗해질 겁니다. 나아만은 화가 나서 떠나며 말했다. 아니, 나는 이렇게 생각했소. 그가 나를 맞으러 몸소 나와 서서 여호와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자기 손을 아픈 곳 가까이에 대고 흔들어 심한 피부병 걸린 곳을 고칠 것이다 라고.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마나 강이나 바르발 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그 어떤 강보다 더 좋지 않소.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해지지 않겠소. 그러면서 몸을 돌려 노여워하며 떠났다. 그러자 그의 부하들이 다가와 그에게 말했다. 아버지 같으신 장군님, 그 예언자가 장군님께 큰 일을 하라고 했다면 하지 않으셨겠습니까? 장군님한테 그저 씻고 깨끗해지세요 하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요르단 강으로 내려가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7번 몸을 담갔다. 그러자 그의 살이 나아서 어린아이의 살처럼 되었다. 깨끗해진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연휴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금요일날 출근을 하셨거나 학교 가신 분은 괜찮으시겠지만 길게 이때까지 쉬신 분은 내일이 참 힘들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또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와야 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또 힘찬 하루하루를 내일부터 또 살아가십시다. 우리가 아람이라고 알고 있던 나라를 우리가 가진 새로운 성경에는 이제 시리아라고 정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쭉 읽어야 이 스토리가 또 진행이 될 건데 너무 길기도 하고 해서 8절부터 끊었습니다만, 또 사실은 이 전체 맥락을 알자면 5장이 아니라 4장부터 읽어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말씀은 우리는 나아만 장군이 우리가 잘 주일학교 때부터 들어서 알고 있듯이 요르단강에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듣고 몸을 7번 담궈서 그 피부병이 나음을 받는 그 스토리, 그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있지만 사실 큰 맥락에서 보면 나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엘리사의 이야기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영적인 욕심이 좀 있었죠. 그래서 자기 선생님인 엘리야 선지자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병거 타고 하늘로 올라가기 전 제자인 엘리사에게 내가 너한테 뭘 해줄까 하니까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선생님의 영감에 갑절을 주십시오. 선생님 그 영적인 능력에 갑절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의 사명감에 불타오른 사람의 대답입니까? 엘리사는 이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앞에 뭔가 좀 제대로 하고 싶은. 그래서 우리가 4장 말씀을 읽어보면 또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엘리사 선지자의 대표적인 스토리, 수넴 여인의 죽은 아들을 살리는, 다락방에 올라가서 애 위에 이렇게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를 일으킨 다음, 그 다음 4장 마지막 뒷부분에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킨 사건, 그 이후에 오는 것이 5장 말씀입니다. 시리아에 명망 높은 장군이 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전쟁의 승리를 하여서 자기 시리아 왕에게로부터도 신임을 받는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있었는데요. 이 장군은 모든 것이 거의 완벽했어요. 그런데 몸이 아팠습니다. 피부병이 심했어요. 그러다가 자기 종 중에 하나가, 장군님, 저기 이스라엘 나라에 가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죽은 자도 살린답디다. 병든 자도 고치고 막 기적도 일으키고 그런답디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나아만이 자기 왕 시리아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나라니까요. 근데 이 시리아 왕이 누가 이 일을 행한다고 지금 들었습니까? 둘 다. 엘리사가 이 일을 행한다고, 참 능력 있는 선지자라고 지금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럼 엘리사에게 가야 되는데 이 시리아가 누구에게 이야기를 합니까? 이 이야기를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에게 시리아 왕이, 시리아는 그때 힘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장군이 갈 테니까 이 병을 좀 낫게 해달라. 이 이스라엘 왕 앞이 캄캄했습니다. 자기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병을 낫게 합니까? 그래서 어떤 반응을 일으킵니까? 우리 오늘 8절부터 읽었는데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임금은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말했다. 내가 하나님인가요?
사람을 죽이거나 살리기라도 한단 말인가요? 하면서 7절에 지금 이 이스라엘 임금의 마음이 난리가 났습니다. 시리아는 그만큼 강대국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까지 합니다. 7절 마지막에 여러분은 다만 잘 알아두세요. 보세요. 그 사람은, 시리아 임금이 왜 나에게 자기 장군을 보내서 병을 낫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사람을 뭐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난 아무 능력이 없는데 왜 이런 불가능한 일을 나에게 이야기하지? 아, 이거는 도발이다. 나랑 한판 붙자고 이야기하는 거다. 그 사람은 나하고 한판 붙으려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이까지 온 거예요. 정치적인 해석을 하면서 요즘 우리 쓰는 말로 멘탈이 붕괴되었습니다. 줄여서 뭐요? 멘붕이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우리가 읽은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일을 이스라엘 임금이 옷을 찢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옷을 찢는다는 행위는 보통 언제 찢습니까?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회개를 할 때 자기 입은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죠. 다윗 왕이 그랬습니다. 나단 선지자로부터 밧세바 사건으로 인하여 책망받았을 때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기가 막 사치하고 꾸미고 하는 것을 다 하나님 앞에서 멈추고, 하나님 앞에서 멈추고 회개함으로 들어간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참담하다, 뭐 이런 건데 이 이스라엘 임금이 하나님 앞에서 찢어야 될 옷을 지금 시리아 임금 앞에서 찢는 겁니다. 물론 진짜 앞은 아니지만 그 편지 앞에서 옷을 찢었어요. 힘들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임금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임금님, 왜 옷을 찢으셨습니까? 그 사람 나에게 오라고 하십시오. 이스라엘에 진짜 예언자가 있다는 것을 내가 알게 해주겠습니다. 뭐 그리 임금님이 옷까지 찢고 그러십니까? 사실 이 말 안에는 책망이 들어있는 거죠. 왜 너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냐? 왜 다 이게 너의 일이라고 생각하냐? 이 땅에는 임금 너만 있고 예언자는 없냐? 이 예언자에게 말씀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은 죽었냐? 살아계신 하나님을 왜 너는 모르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편지가 오고 갔겠죠. 나아만이 수레를 갖고 옵니다. 어떤 수레요? 전투 수레를 갖고 옵니다. 말과 전투 수레를 가지고 엘리사에게로 옵니다. 국경을 넘어와야 되죠. 시리아 나라에서 이스라엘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면을 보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과 길가에 있는 사람들은 두려운 거예요. 전투수레가 막 우리나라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끌고 오는 장군은 전쟁만 했다 하면 승리를 가져오는 저 무서운 저 유명한 시리아의 나아만 장군이에요. 이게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옵니다. 엘리사 집 문 앞에 섰습니다. 엘리사 선지자 대단하죠. 직접 안 나갑니다. 심부름꾼을 보냅니다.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습니다. 인사치레 없습니다. 아이고 장군님 오셨습니까? 위대한 장군이시여, 먼 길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가서 요르단강에 7번 몸을 씻으세요. 그러면 장군님의 살이 나와서 깨끗해질 겁니다. 진단도 없습니다. 그냥 해결책 던집니다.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누가요? 나아만이요. 그래서 나아만이 자기 속 이야기를 합니다. 화가 나서 떠나며 말합니다. 요르단강의 근처도 안 갔습니다. 그냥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엘리사 선지자가 내가 왔다는 소식을 들으면 몸소 찾아와서 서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 아닙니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자기 손을 내 아픈 피부 위에 얹고 손을 흔들어서 심한 피부병 곧 걸린 곳을 고칠 거다 라고 나는 생각했는데, 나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기대했는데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좀 더 합니다. 다메섹이죠. 다마스쿠스. 다마스쿠스에 있는 아마나강, 바르발강이 이스라엘에 있는 그 어떤 강보다도 더 좋지 않소. 그 강이 훨씬 낫다는 거예요. 노여워하며 떠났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의 따옴표로 묶여진 이 말 속에 이스라엘을 향한 나아만의 마음, 그리고 엘리사에 대한 나아만의 마음, 그리고 엘리사로 하여금 치유의 사역을, 죽은 자를 살리게 하는 그 놀라운 능력을 일으키게 하는 하나님에 대한 나아만의 인식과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씩 따져보십시다. 그가 나를 맞으러 몸소 나와. 누가 우위에 있다는 겁니까? 누가 더 높다는 겁니까? 나아만 입장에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보다는 자기가 더 높다는 거예요. 어떤 근거로요? 나아만 자기가 생각하는 근거이지만 어쨌든 어떤 근거로요? 강대국의 전쟁을 잘하는 장군은 이스라엘의 자기들의 신에게로부터 예언받아서 외치는 선지자보다는 훨씬 신분적인 레벨이 높다고 스스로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너는 왜 몸소 나오지 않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거꾸로 뒤집어 보십시다. 엘리사는 <laughs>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나아만이 높아 보이겠습니까? 아니요. 엘리사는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는데요? 누가 지금 바로 자기 뒤에서 자기를 안고 있는데요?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신데 시리아의 장군 따위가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서로 지금 생각이 다른 겁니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것이다. 여기서 나아만 장군의 신론이 드러납니다.
신에 대한 그의 인식이 드러납니다. 이 사람에게 신과 그 신의 이 말을 받아서 신탁을 받아서 예언하는 예언자, 그게 이스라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나라에도 있을 것 아닙니까? 거짓 신이지만 우상이지만 시리아에 있는 그 신의 이야기를 듣고 뭔가를 외치는 성직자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뭉뚱그려서 나아만 장군이 생각하는 인식이라는 것은, 아, 예언자 선지자라는 직종의 사람들은 말을 받아서 신의 이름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얼마든지 그 내용이나 그 행함에 있어서 컨트롤이 가능하고, 또 왕에게는 왕에게 이롭게 되는 말, 또 이 상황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좀 득이 되는 말, 백성들의 마음을 좀 이렇게 위로해 줄 수 있는 말, 이런 말들을 하게 함으로써 얼마든지 이런 신탁의 이야기들을, 신이 준 이야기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존재쯤으로 생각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일단 신은 있고 그 신의 이야기를 받은 예언자들은 얼마든지 말을 좀 바꾸고 듣는 사람들의 입장에 맞게끔 좀 가공해서 해야 되는 것 아닌가, 그 사람들의 입맛에 좀 맞춰야 되는 것 아닌가. 좀 더 나아가서 오늘 구체적인 이야기를 보면 내가 몸이 아파서 예언자 앞에 나왔으면 이 장군에게 걸맞는 대우를 해야 되지 않는가, 일개 예언자 따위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아만 입장에서는 신은 어떤 존재입니까? 예언자라는 신의 말을 받았다는 사람들, 즉 백성과 신 중간쯤 자리하고 있는 사람이 그 신에게 가서 낫게 해주십시오, 뭐 좀 해주십시오, 전쟁 나가는데 이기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면 그 신은 이 예언자의 말을 듣고 움직이는 그런 신쯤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누구에게 화를 내요? 자기 결과적으로 요르단강에 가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병은 그대로 있죠. 그래서 이 먼 길을 수레까지 동원해서 왔는데 헛걸음을 하게 했지요. 지금 결과적으로 헛걸음을 했습니다. 헛걸음한 결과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조정하지 못하고 나에게 예의 바르게도 하지 않은 엘리사를 향하여 화를 내는 거예요. 자기의 인식은 이 정도니까요. 그래서 노여워하며 떠나버렸어요.
그러자 그의 부하들이 다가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 같으신 장군님, 보십시오. 이 얼마나 아부성 짙은 말입니까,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이런 걸 즐겼다는 겁니다. 대우받는 거. 그냥 뭐 장군님도 아니고 아버지 같으신 장군님. 요 말 한마디만 보면 이 장군이 얼마나 이 부하들에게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일 수도 있잖아요. 사실 그 당시에. 그러니 지금 이 아버지 같으신 장군님 뒤에 나올 내용은 장군 마음에 들지 않은 내용을 이야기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고개를 조아려서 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부드럽게 해놔야 돼요. 그래서 아버지 같으신 장군님, 그 예언자가 장군님께 요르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는 것보다 더 큰 일, 뭐 예를 들면 송아지를 1000마리를 바쳐라 한다든지 이런 장군님의 그 스케일에 맞는 그런 큰 일을 행하라 했다면 안 하셨겠습니까? 그냥 씻고 깨끗해지세요 라고 말했을 뿐이지 않습니까? 안 들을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장군님. 그래서 나아만은 요르단강으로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대로 7번 몸을 담갔는데 살이 나아서 어린아이처럼 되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고요. 사실 그 뒤까지 읽어야 되죠. 나아만이 이때사 뭘 깨닫습니까? 이거 뭐지? 깨닫습니다. 이거 뭐지? 아까 아픈 곳에 손을 대고 손을 흔들어서 내 병을 낫게 해줘야 되는데 안 했다고 화냈죠. 여러분, 예언자나 선지자나 어떤 이 술사들이 손을 흔든다. 자기네 나라에서는 마법사가 하는 짓이에요. 술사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사를 그점으로 봤다는 겁니다. 나아만이 병이 나았으니까 감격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예전부터 알고 있는 이야기를 좀 동원을 하자면 어떻게 합니까? 사례를 하려 했죠. 엘리사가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다. 왜 안 받았을까요? 그냥 뭐 재물이 싫어서요? 검소하기 때문에요? 청렴하기 때문에요? 아닙니다. 시리아 너그 나라에서 하던 그 방식대로 병을 고치지 않겠다는 겁니다. 다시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당신네 나라에서 마법사 술사들이 흉내내어서 병 고치는, 사실은 나아만의 병을 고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까? 어쨌든 신기한 기적 비스무리한 어떤 일을 행할 때에 사례를 받고 신을 마음대로 부리고 움직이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위로하고 그 아픈 곳을 긁어주면서 행했던 그런 술사들과 마법사들의 방식대로 뭔가 사례를 받고 나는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요? 이 일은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라고 지금 나아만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이스라엘 왕이 옷을 왜 찢었습니까? 내가 사람을 죽이는 존재인가? 살리는 존재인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왜 나더러 병을 고치러 하노 하면서 옷을 찢었죠. 오늘 엘리사는 그 스토리를 시작한 나아만에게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고치기도 하시는 이스라엘에 살아계신 유일하신 하나님 신인 여호와를 나아만에게 이야기합니다. 나아만이 이때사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신에 대한 인식을 깨뜨립니다. 우리 성경 공부 시간에 계시론 할 때 배웠던 것처럼 문지방을 넘어온 겁니다. 그 앞에까지는 문이 닫혀 있었고 신이라는 것은 그 신의 말을 전하는 선지자라는 예언자라는 존재는 이럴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경험해왔죠. 그것은 거짓 예언자들이었고 그 신도 거짓 신이었죠. 오늘 하나님 앞에 문을 열고 들어와 버린 거예요, 나아만이. 그랬더니 뭘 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모든 엘리사의 행동과 행위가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하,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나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를 깨달아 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지막 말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시리아에 있는 장군이기 때문에 왕을 데리고 이렇게 함께 절할 때에 우상에게 절을 하는데 그건 좀 봐주십시오 하나님. 그건 내가 마음이 진짜 그 우상에게 절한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제 나에게 신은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는 사건이 오늘 열왕기하 5장의 말씀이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는 살아가면서 엄청난 간절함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내가 뭐가 되고 싶고, 뭘 하고 싶고, 뭘 가지고 싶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끊임없이 일평생 동안 기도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나아만처럼 몸이 아프고 해서 좀 나았으면 좋겠다 바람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우리가 오롯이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간절함과 순종 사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절함만을 계속 토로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십시다. 우리는 그 간절함의 깊이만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지 돌아보십시다. 나아만에게 요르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는 일은 너무나도 쉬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지 않고 화를 내었습니까? 자존심이 상했거든요. 즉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의 자아가 앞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덮어버린 겁니다. 말씀을 자아가 덮어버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 말씀이 눈에도 들어오지 않고 귀에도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 말씀 하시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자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수두룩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므로 무엇을 순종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니 순종하지 못하는 겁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오늘 나아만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요르단강에 가서 7번 몸을 씻으라인데 그 말에 순종하기 싫은 겁니다. 왜 순종하기 싫을까요? 나는 그것보다 높은 사람이니까요. 나는 그것보다 더 크고 복잡하고 어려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가 아니죠. 그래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과 자아가 앞섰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엘리사의 이야기를 통하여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이시라는 겁니다. 예언자의 거짓 예언자들의 말 한마디에 휘둘려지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다가 자판기처럼 무언가를 요구하면 1,000원을 넣으면 1,000원짜리 음료수가 튀어나오는 그런 종류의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끊임없이 소통하고 대화하시고 인격적 관계를 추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나아만 장군에게 이 이야기를 하시고 싶었어요. 그래서 엘리사를 통하여 그렇게 역사하셨던 겁니다. 우리의 간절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간절함 자체에 집중합니다. 빨리 이 병이 나았으면 좋겠고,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고, 빨리 경제적으로 윤택해졌으면 좋겠고, 빨리 승진했으면 좋겠고, 빨리 합격했으면 좋겠고, 내가 정한 시기에, 내가 정한 이때에 빨리 무언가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간절함에만 집중하지, 나와 관계를 맺고 나와 대화하고 싶으시며 나와 함께 사랑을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음성에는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너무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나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하나님, 그거는 나중에 해도 되고, 하나님, 그건 너무 쉽잖아요. 좀 이따 할게요. 일단 이 문제가 해결되면 할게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넘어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스스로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올 자가 없다. 무슨 뜻입니까? 한번 이어보면 오늘 말씀 끝에도 그 살이 피부병이 나아서 어린아이의 살과 같이 되었다. 무슨 뜻입니까? 순수하다는 거예요. 이것저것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오롯한 순종을 한다는 거예요. 저도 자녀들을 키우고 있지만 어릴 때 예쁘다는 이유가 뭡니까? 엄마 아빠 말이 하나님 말인 것처럼 듣잖아요. 근데 머리가 굵어지고 커 보십시오. 제가 누군지 밝힐 수는 없지만 어떤 딸, 제가 딸이 셋이라서 누군지 모르잖아요. 어떤 딸이 4세 되던 그때에 빨리 들어가서 자라 9시다 했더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이렇게 답을 해서 제가 일기장에 썼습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내가 알아서 하고 싶은 거예요. 점점 머리가 굵어질수록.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내가 알아서 할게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바라십니다. 물론 육신의 아비는 불합리한 것을 아이들에게 강요하고 강조해서 아니 이것은 불합리하잖아요 아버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라고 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는 불합리함이 있습니까? 나보다 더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왜 순종치 않아요? 머리가 굵어서 그래요. 교만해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오롯이 받지 않아서 그래요. 그 말씀을 나의 자아로 덮어버려서 그래요. 그러면 사실은 어떤 결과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더 우위에 있다고 은연중에 본능적으로 생각하고 있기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어린아이처럼 낮추라 이야기하십니다. 버리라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순종하라 이야기하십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깊고 클수록 우리의 하나님 앞에 순종도 깊고 커져야 함을 우리 잊지 마십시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삶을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기특하고 예쁘시겠습니까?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석이 빛된 교회 성도들 모두가 그렇게 간절함이 깊을수록 순종함도 함께 커져가 하나님 앞에 진짜 어린아이처럼 살아갈 줄 아는 자 누구인가 바라보고 계십니다. 기도합니다.